맨하탄에 플랫 아이언이라는 이십이 층짜리 빌딩이 있어요. 이 빌딩은 전체가 공실이에요. 일 층만 운영을 하고 있고 이 층부터 이십이 층까지는 한 명도 안 들어와 있어요. 다 비었어요. 금년에 뭐 금리를 뭐 세 번 내린다 했다가 실제로는 전 세계에서 투자 자금이 들어오잖아요. 경기가 나빠지지 않는데 금리를 왜 내냐. 그냥 물가만 자꾸 오르는 거예요. 중국, 미국 이런 데가 부채를 많이 쓴다고 해서 우리도 같이 써버리면 우리나라는 일본처럼 되는 게 아니라 아르헨티나처럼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미국 경제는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가 씨피아이라고 그러죠. 삼 점 팔 퍼센트 굉장히 높은 상태고 이 퍼센트 밑에 아니면 금리 못 내린다는 거 아니에요. 연준에서. 또 어떤 데서는 금리를 오히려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 소비자 물가지수가 굉장히 높으니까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는데 실제로 이제 미국 경기는 고용률이 굉장히 높아요. 지표상으로는 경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나 국민들이 체감하는 물가는 너무 높고 또 실제로 소비자 물가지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연준에서 금리를 안 내리는 거거든요. 연준에서 금리를 내리는 조건은 그거예요. 경기가 안 좋아지거나. 근데 미국 경기가 굉장히 좋아요. 뭐 좋은 이유는 금리가 높으니까 전 세계 돈들을 빨아들이는 거예요. 우리나라 삼성전자도 텍사스에 오십오조 원을 투자해서 공장을 짓잖아요. 거기 지면은 이만 천 개 일자리가 창출돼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기분 좋아가지고 보조금을 구조 줬잖아요. 구조 원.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서는 미국으로 투자 자금이 몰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경기는 뭐 실업률도 낮아지고 지표상으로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죠. 그러나 물가는 아직도 잡히지 않고 있어서 연준에서 금리를 못 내리는 거예요. 연준에서는 금리를 내릴 수 있는 요건이 아직은 안 된 거예요. 미국에 이제 금리를 여러 번 내리려고 했었죠. 여러 차례에 걸쳐 내리려고 했는데 금년에 뭐 금리를 뭐 세 번 내린다 했다가 두 번 내린다 했다가 또 없을 수도 있다. 이게 이제 미국 경기가 지표상으로 좋아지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또 물가는 아직도 안 잡히고 있기 때문에. 근데 실제로 미국은 무늬만 긴축을 하고 있어요. 무늬만. 실제는 유동성이 많아지고 있어요. 긴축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미국의 대선도 있고 실제로는 전 세계에서 투자 자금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자금이 풍부해지잖아요. 실업률이 낮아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금리를 금년에 과연 내릴 거냐. 경기가 나빠져야 금리를 내리는데 경기가 나빠지지 않는데 금리를 왜 내냐. 그냥 물가만 자꾸 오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금리를 과연 뭐 한두 번 내릴까? 금년에 내릴지 안 내릴지도 몰라요. 그건 두고 봐야 아는 거예요. 미국 경제는 지금 경기 지표상으로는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실제 체감 물가는 정부에서 발표하는 것도 삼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되지만은 미국에 직접 가보니까 체감 물가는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국민들이 외식도 잘 안 하고 김치찌개 하나 시켜 먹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삼만 원 넘게 돈을 내야 돼요. 제가 어느 중국 식당에 갔더니 라면을 사 먹었어요. 라면. 근데 라면에 돼지고기가 네 점인가 다섯 점이 있어요. 우리나라 돈으로 삼만 원 가까이 돼요. 라면에 돼지고기 몇 개 얹어놨다고. 그만큼 체감 물가는 엄청나요. 그래서 서민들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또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상업용 부동산이 어렵기 때문에 또 금융위기도 올 수도 있는 그런 상태인데 지표상으로서는 하여튼 경기가 좋은데 일반 느끼는 체감 물가는 또 국민들의 삶은 굉장히 어려워지는 그런 상태예요. 미국은 지금 공실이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그래서 공실률이 미국 전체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다운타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돼요. 맨하탄에 플랫 아이언이라는 이십이 층짜리 빌딩이 있어요. 이 빌딩은 전체가 공실이에요. 일 층만 카페하고 음식점이 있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고 이 층부터 이십이 층까지는 한 명도 안 들어와 있어요. 다 비었어요. 오피스 빌딩이죠. 그만큼 뉴욕 맨하탄 자체도 공실이 너무 많고 이처럼 텅텅 빈 건물도 있다는 거예요. 또 샌프란시스코 이십이 층 건물이 있는데 거기도 공실률이 굉장히 높아요. 한 칠십오 퍼센트가 비어 있어요. 그게 시세가 사천억 갔어요. 지금 얼마인지 알아요? 팔백억이에요. 팔백억. 사분의 일 가격으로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살 사람이 없어요. 샌프란시스코뿐만 아니라 엘에이 다운타운 보면은 Gas Company Tower라는 빌딩이 오십이 층짜리가 있는데 그 빌딩도 삼분의 일 가격으로 내놔도 안 팔려요. 또 작년에 또 에이원 빌딩이라고 있는데 그게 삼분의 일 가격으로 실제로 팔린 사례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도시의 오피스 빌딩 같은 경우는 반값 가지고는 명함도 못 내밀어요. 삼분의 일 가격이 돼야 아, 이걸 사볼까 하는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게 뭐 수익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공실이 많기 때문에. 공실이 많다 보니까 도심 공동화 현상이 생겨요. 공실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바글바글 몰려있던 그런 상태에서 공실이 많아지니까 노숙자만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샌프란시스코 같은 경우는 전체 시민의 이 퍼센트가 노숙자라고 그래요. 도심에 건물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겁을 나고 굉장히 위험한 도시로 되어 있는 데가 샌프란시스코예요. 샌프란시스코가 한때 어떻게 돼요? 맨하탄에 버금가는 엄청나게 비싼 실리콘밸리가 있는 그런 도시였었는데 지금은 도심이 공동화 현상이 생겨서 슬럼화되고 노숙자들의 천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다운타운에 있는 주택까지도 안 살라고 그러겠죠. 노숙자가 있는데 아파트나 콘도에서 살라고 그러질 않죠. 그러다 보니까 외곽으로 빠져나가고 더군다나 재택근무를 하게 되니까 도심에서 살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도심의 아파트나 콘도, 샌프란시스코 같은 경우는 도심에 있는 주택도 값이 같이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생기고 있어요. 이렇게 공실이 많기 때문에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가치는 지금 삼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다고 지표상으로 나타나는데 과거 금융위기 때가 한 사십칠 퍼센트 하락했거든요. 그래서 금융위기만큼은 아니지만 삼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거든요. 미국에 근데 주거용 부동산은 괜찮기 때문에 공실 상태인 상업용 부동산을 주거용으로 바꾸려고 허가 신청하는 경우들이 많이 나타나고 실제로 주거용으로 바꾼 건물들도 미국 대도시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공실이 심각해진 이유가 가장 중요한 원인 하나가 재택근무예요. 코로나 때 대면을 못하니까 재택근무를 많이 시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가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재택근무를 계속하는 거예요. 근무하는 근로자들도 너무 좋죠, 집에서. 그 다음에 기업 입장에서도 아, 사무실에 나오면 이제 식사값이라도 줘야 되고 또 사무실 유지비, 커피라도 놔둬야 되잖아요. 그런 비용들이 절감되니까 기업도 좋고 근로자도 좋고 이런 현상이 생기니까 상업용 부동산이 공실도 많이 생기고 값도 떨어지고 또 폭락하고 이런 현상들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게 재택근무가 큰 영향이고, 그 다음에 고금리가 유지되다 보니까 미국의 주거용 부동산은 삼십 년 고정금리인데 상업용 부동산은 변동금리거든요. 이, 삼 년마다 이렇게 변동을 한 이런 변동금리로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상환기간이 돌아오면 금리를 또 대폭적으로 막 두 배, 세 배 올랐잖아요. 금리가. 금리가 비싸기 때문에 상업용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부동산업자는 공실에다가 고금리에다가 굉장히 고통을 겪고 있는 거죠. 상업용 부동산이 어려워진다는 거는 건물에다 돈을 빌려주는 은행이 위험해진다는 거잖아요.
나중에 대출을 못 갚으면. 미국의 대출 상환 예정액이 이십칠 년까지 한 삼천조가 대출 상환 예정이라고 그래요. 은행에다가. 그래서 그런 것들이 나중에 고금리 때문에 상환을 못 하다든가 뭐 이런 현상이 생기면 은행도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죠. 미국은 이제 기축통화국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나라하고 틀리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이런 현상이 생기면 벌써 다 쓰러졌죠. 근데 미국이기 때문에, 중국이기 때문에 엄청난 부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엄청나게 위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버틸 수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같으면 못 버티는 거죠. 다른 나라는 인구가 자꾸 준다 그래도 미국은 자꾸 인구가 늘어요. 왜냐하면 미국을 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고 경제가 외관상으로 좋으니까 몰려오고, 또 고금리 상태가 되면 될수록 또 미국과 중국이 관세 전쟁, 경제 전쟁을 하면 할수록 미국은 고금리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고 할 거예요. 그래야 외국에서 돈을 빨아들이고 중국 사람들이 미국으로 뭐 만 명인가 이만 명 망명했다는 기사도 얼마 전에 났는데, 그만큼 미국의 고금리 정책을 유지하는 것은 다른 나라 돈을 빨아들이는 영향을 가지고 있고, 미국은 경기 지표가 좋아지는데 다른 나라를 다 거지로 만들고 있는 그런 형국이 미국이 고금리 상태를 유지하고 내리지 않는 그 한 원인이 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어요. 미국에서 이제 감정평가를 하면은 우리나라하고 약간 틀려요. 우리나라는 이제 목적에 따라서 뭐 감정을 하고 이런 게 있는데, 미국은 시세대로 감정을 하고, 그러한 감정을 통해 가지고, 미국은 이제 우리나라는 공시지가라는 게 있잖아요. 미국도 공시지가가 있는데 공시지가는 공무원들이 산정해요. 그래서 시세보다 좀 낮게 매겨서 과세 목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감정평가사가 관여를 안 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공시지가도 감정평가사가 표준지를 평가를 하죠. 근데 미국은 감정을 할 때 시세대로 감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대부분 감정이 모기지, 그러니까 담보를 위한 감정이에요. 담보를 위한 감정이기 때문에 담보 감정할 때 시세대로 감정을 해놓으면 은행에서 감정가에 맞춰서 대출을 해주고 있는 거죠. 네, 미국은 오십 개 주가 있기 때문에 뭐 치안이 좋은 데도 있고 안 좋은 데도 있는데, 특히 이제 캘리포니아가 치안이 안 좋아요. 뭐 안 좋은 이유가 뭐 여러 가지도 있지만, 최근에 캘리포니아에서 법령을 어떤 걸 개정했냐면은 우리 돈으로 백삼십만 원 미만은 경범죄로 처리한다. 그러니까 백삼십만 원 미만짜리 우리 돈으로 그걸 훔치면은 경범죄로 처리하니까 훔치는 사람이 큰 부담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캘리포니아 내에서 대도시 같은데 언론에서도 봤을 거예요. 백삼십만 원 미만짜리를 훔치는데 주인이 잡지도 않고 또 경찰에 신고해도 경찰도 잡지도 않는 이런 기사를 봤을 거예요. 왜냐하면 잡혀봐야 경범죄니까 훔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캘리포니아에 있는 큰 점포들이 폐쇄하는 경우도 생기는 거예요. 대도시의 다운타운에 그런 현상이 많이 생기죠. 이게 범죄가 굉장히 높아요. 이게 이제 자본주의의 하나의 폐해가 될 수도 있는데 캘리포니아가 다 그런 게 아니고 또 안전한 지역은 굉장히 안전해요. 위험한 지역은 또 굉장히 안 좋은 이런 상태, 자본주의의 폐해가 나타나는 거죠. 미국에 있는 그 우리 사무실에 있는 분은 감정하러 엘에이에서 가까운데 감정하러 갔거든요. 차를 길가에 세워놓고 현장을 봐야 되잖아요. 감정하러 들어갔는데 오니까 차가 없어졌어요. 좋은 차를 세워놓고 감정하러 들어갔다 나오니까 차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썩은 차가 한 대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썩은 차도 훔쳐온 차인데 썩은 차를 세워놓고 좋은 차를 가져가 버린 거예요.
그리고 몇 시간 후에 그 차가 발견됐어요. 물론 그 차에는 트렁크에 골프채뿐이 없었거든요. 골프채만 훔쳐가고 차를 그대로 놔둔 거예요. 차량을 갖다가 길거리에 시동을 켜놓고 세워놓는다든가 잠깐 세워놓더라도 안전장치를 해놓고 해야지. 그리고 미국은 절대로 차 안에 있는 걸 보이게 해서는 안 되거든요. 좋은 동네 가면 상관없어요. 근데 좋지 않은 동네에 감정하러 가가지고 감정 빨리 하고 나왔는데 차가 바뀌어져 있어요. 그래서 절대로 키를 안에 놔둔다든가 이러면은 안 좋은 동네에 감정하러 갈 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조심들을 많이 하죠. 물론 좋은 동네 가면 아무 지장이 없지요. 그 사람들은 목적이 차 안에 있는 물건만 훔쳐가는 게 목적이지 차를 훔치려고 하진 않아요. 차 가지고 돌아다니면 나중에 잡혀요. 그러니까 차는 버리고 차 안에 있는 것만 가져가는 거예요. 미국 경제가 부실해지면 우리나라에 당연히 영향을 미치죠. 우리나라는 수출을 해서 먹고 사는 나라예요. 수출 의존도가 굉장히 높죠. 우리나라 수출이 이제 중국과 미국이 제일 많은데 중국은 사실상 수출길이 많이 막혔잖아요. 미국 위주로 지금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당연히 미국의 경제 상황이 어려워지고 부동산 상황이 어려워지면 한국에 직격탄을 맞게 되죠. 과거에 미국의 리먼 브라더스 그런 금융위기가 왔을 때 우리나라도 바로 같이 무너지는 그런 사태가 생겨요. 그러니까 미국의 어떤 사태가 터지면 그거보다 몇 배 큰 폭풍이 우리한테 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경제는 우리나라의 직격탄이 될 수 있고, 우리나라가 가장 의존도가 높은 수출이, 수출 의존도가 높은 데가 중국과 미국이잖아요. 근데 중국은 수출길이 좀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환율이 상승했을 때 우리나라는 이제 중국이나 미국이나 일본 다른 나라들에서 교훈을 얻어야 돼요. 그런 나라들의 경제가 위기에 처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교훈을 받아야 되거든요. 우리는 그런 교훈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미국도 굉장히 어려운 상태예요. 또 중국도 부동산 시장이 거의 붕괴되다시피 하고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요. 물론 미중 전쟁의 영향, 경제 전쟁의 영향도 있지만은 미국도 지금 어려워요. 중국도 어려워요. 근데 미국과 중국은 대국이에요. 전 세계 일 위와 이 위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십삼 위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 중국 같은 위기가 오면 우리나라는 그냥 주저앉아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에서 교훈을 받아야 되는 게 빚이 너무 많으면 안 된다. 가계부채가 너무 많이 난다든가 또 미국 흉내 난다고 또 정부 부채까지 막 늘어나 버리면 우리나라는 위기를 찾아오는 거고, 또 중국처럼 건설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부동산을 막 지어 제끼면은 공급이 오버되는데도 중국은 막 건설 경기를 살리려고 지었잖아요. 지금 뭐 중국에 일억 채가 넘는 부동산이 아파트가 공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건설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지금 뭐 금리도 안 올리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외국의 경우를 지켜봐야 돼요. 중국 같은 경우에 부동산 시장이 폭락되고 일 위의 건설회사들이 막 부도가 나고, 이게 중국이잖아요, 지금 현재. 어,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해야 되고, 또 일본의 경우도 참고를 해야 돼요. 일본이 뭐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지금 부동산계 폭락에 이런 것도 참고를 해야 돼요. 이런 나라들은 경제 대국들이에요. 과거에 일본이 뭐예요? 일, 이, 삼 위잖아요. 삼 위 안에 항상 들어왔잖아요, 경제 대국. 그런 나라가 부동산 값이 폭락하면 일본은 그래도 지금까지 살아남아요. 삼 등, 사 등 하잖아요, 지금도. 근데 우리나라가 만일에 그런 사태가 벌어지면 두 번 다시 일어날 수 없는 일본 같은 사태, 또 중국, 미국 이런 데가 부채를 많이 쓴다고 해서 우리도 같이 써버리면 우리나라는 일본처럼 되는 게 아니라 아르헨티나처럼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르헨티나가 옛날에 경제 대국이었잖아요.
경제 대국인데 지금 많은 부채 문제와 정책의 잘못으로 인해서 지금 완전히 빈민국으로 전락해버렸잖아요. 국가부도가 몇 번 났어요. 셀 수도 없어요, 지금 국가부도가 난 게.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그 우리나라는 한가롭게 일본 따라가느냐? 일본 따라가면은 천만 다행이에요. 우리나라 경제 규모는 그 정도가 안 돼요, 지금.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지만은 그 정도 규모가 아니에요. 그냥 폭삭 주저앉는 정도로 돼버린다는 거예요.